이태원 클럽 등에서 공공연하게 이루어지는 마약 투약 문제. 마약은 더 이상 이제 남의 나라 이야기만은 아닌데요. 중고등학생 때 다이어트 약이나 머리가 좋아지는 약으로 잘못 알고 향정신성 의약품을 접했다가 자신도 모르게 마약류 사범이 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재우 기자입니다.
모양이 나비와 비슷해 나비약이라고 부르는 식욕 억제제입니다. 마약류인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엄격히 관리돼야 하지만 온라인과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청소년에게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처음엔 호기심으로 접근했다가 쉽게 살을 뺄 수 있다는 유혹에 빠져 자신도 모르게 손을 대기도 합니다.
주변에서 갑자기 좀 살이 빠지는 모습을 보이면 이게 마약인 걸 알아도 좀 호기심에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아예 마약류 의약품 거래에 직접 뛰어들었다가 적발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처럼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올해 팔월 사이에 마약류 범죄로 붙잡힌 만 십사 세 이상 십팔 세 이하 검거자는 천육백 명이 넘었습니다. 이 가운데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백 명 이상이 여성 청소년이었습니다. 특히 나비약처럼 일반인이 마약류로 인식하기 쉽지 않은 향정신성 의약품, 즉 향정사범은 팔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정부는 오 년 단위 기본계획으로 마약류 대책 마련에 나선다는 입장이지만 그것만으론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마약 청정국으로 자부하던 대한민국이 마약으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청소년 마약 대책 마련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십 대 청소년 사이에서 증가세가 두드러지고 있는 향정사범의 재범률은 약 오십오 퍼센트로 마약사범 재범률인 이십구 퍼센트를 웃돌고 있어 철저한 원인 분석과 맞춤형 대책이 필요합니다. KBS 뉴스 정재우입니다.